시틈 상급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볼게요. 보통으로 영웅은 아직 못 가니까. 아, 레벨 18이라고요? 아, 그러면 강화하지 마세요. 그냥 그 필요 다 쓰면 다음을 기다리는 게 좋아요. 네. 뭐 사냥 이제 더 이상 못하니까. 바로 귀도빈삭. 아, 저거 피해야 되죠. 발도의 참. 아, 피해 싼 놈. 어쩔 수 없다. 얘부터 잡자. 아. 자, 아, 원래 이걸 몰아서 잡아야 되는데 따로 떨어졌으니까 어쩔 수 없이. 참. 애들이 그래도 여기 초반에 체력은 낮아가지고 잡는데 그렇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. 1층부터 보스가 나오긴 하지만. 얘네들 다 나오는 거, 안 나온 것 같은데. 아, 제대로 소환 못했어. 다 잡았겠지? 오케이. 아, 시간은 좀 오래 걸리네. 베인 서버가 사람이 제일 많아요. 베인, 네, 베인, 코르디스 페룸하고 보야카 순서. 아마 맞을 거예요, 이게. 아직까지, 옛날부터 그랬는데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. 네, 지금 녹화 중입니다. 한번, 네, 이거 퍼펙트 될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고 있어요. 이제 안 될 것 같은 가능성 높지만 어려워가지고. 친구창은 꽉 찼습니다. 100명이 제한인데, 친구창이 100명이 한 제한인데, 네, 지금 100명이 꽉 차가지고 친구 추가가 더 이상 안 돼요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잘못 때렸죠. 스킬 좀 아끼자. 다음이 보스방이니까. 자, 스킬들이 이제 쿨 타임들이 돌아오고 있죠. 16초, 12초, 10초, 3초. 됐다. 이 정도면 들어가도 되겠다. 바로 가서 이거 피해주고, 아야야, 휘어주고, 기도빈상 모아주고, 오케이. 천명도멀로 모아주고 한 번 더. 발도의 참, 천도 승천, 참.
오케이, 좋아요. 이번에 굉장히 잘 모였네요. 네, 마검사 공속은 130 맞춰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이제 스킬 연계가 굉장히 편합니다. 공속을 올려주면은 스킬의 선delay, 후delay가 전부 다 줄기 때문에, 네, 좀 적당히 이제 뭐 맞추기가 힘드시면은 좀 덜 맞춰도 되긴 한데 130이 거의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도 딱 130 정도가 적당합니다. 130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BJ가 공속이 136.5예요 지금. 발도의 참 끊어주고. 오케이. 아, 소환, 아, 쟤 소환됐어. 됐다. 아우, 야, 이번 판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. 55라서 공속이 낮으신 거예요. 나중에 만렙 찍으시면은 공속 올릴 수 있는 건덕지가 많다 보니까, 네, 그때 천천히 맞추셔도 돼요. 발도의 참 끊어주고, 귀흡, 삭, 천도, 승천, 참, 아, 참이 안 맞았어. 극딜을 넣긴 했는데. 아우, 이번 판 <laughs> 좀 오래 걸린다. 만렙인데? 아니요. 천천히 맞추시면 돼요. 어우, 야야야. 내려오면 바로 공중 콤보. 아, 되게 애매하게 맞는데? 천명도멀로 마무리. 오케이. 여기까지 어떻게든 노히트는 되는데, 아, 보스방이 너무 어렵다 진짜. 저스트 타이밍 이제 천명도멀 쓸 때 칼이 반짝 빛나는 게 있습니다. 그때 딱 스킬을 놔주시면은 데미지가 2배로 들어가요. 그거를 활용을 하면은, 네, 굉장히 높은 댐딜을 할 수 있죠. 발도의 참 캔슬 해주고, 천명도멀로 귀흡 삭. 자, 이거 피해주고, 어우, 야야야야. 자, 이제 레이저 쏠 때가 됐는데. 자, 박수 치고, 천도 승천 참. 자, EX 2차 써줍시다. 지금 딱 좋아요. 자, 아우, 야, 느려졌어. 자, 저기 아래 저 장판 때문에 느려져가지고, 피해야 돼. 발도의 참 써주고, 아야, 이거. 자, 어두운 버프 걸렸지만 네, 이제 애가 그로기 상태가 돼가지고 다행히 안 맞았죠? 자, 아우, 야! 퍼펙트도 성공했고, 전설템 또 나왔어요. 전설 바지, 아까는 전설 반지 나왔는데 이번엔 또 전설 또 나왔네.
마검이 이거도 만족했나?
연속 전설이네. 어우야, 노이트도 성공하고 전설도 연속으로 먹고. 아우야, 이번 판 운이 좋네요. 아까 그것도 맞을 뻔했는데 안 맞아가지고 다행히도. 야, 퍼펙트 추가 전설인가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벌써, 네, 뭐, 네, 몇 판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또 퍼펙트가 가능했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